안녕하세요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은 오늘 물을 몇 잔이나 드셨나요? 우리가 흔히 잊고 지나치지만 물은 그 어떤 음식보다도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보약입니다. 오늘은 시니어분들의 건강을 지켜주는 작은 습관, 바로 물 자주 마시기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물은 우리 몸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피가 원활히 흐르게 하고 음식을 소화시키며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지요. 또한 몸속 노폐물을 배출해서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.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. 몸은 수분을 필요로 하는데 마음은 갈증을 못 느끼는 거죠. 그래서 시니어분들일수록 의식적으로 물을 챙겨 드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. 물을 자주 마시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? 첫째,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. 피가 묽어지고 잘 흐르니 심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지요. 둘째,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물이 장을 촉촉하게 해주니까 소화도 잘 되고 배변도 편안해집니다. 셋째, 피부 건강에도 좋아요. 건조하고 거칠어진 피부가 촉촉해지고 노화도 늦춰줍니다. 넷째, 뇌 건강에도 꼭 필요합니다. 뇌세포가 수분에 민감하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마시면 집중력과 기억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. 그럼 어떻게 하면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을 들일 수 있을까요? 첫째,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의 물을 마셔보세요. 밤새 말라 있던 몸을 깨워주고 하루의 순환을 시작하게 합니다. 둘째, 식사 전후로 작은 물컵 한 잔씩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. 소화에도 도움을 주고 식사량도 자연스럽게 조절됩니다. 셋째, 작은 물병을 늘 곁에 두세요. 눈에 보이면 자연스럽게 손이 가고 마시는 습관이 만들어집니다. 넷째, 차로 대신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카페인이 적은 보리차, 옥수수차, 루이보스차 같은 것들이 물 대신 수분을 보충해 줄 수 있습니다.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벌컥 마시면 오히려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목이 마를 때마다 혹은 한 시간에 한 번씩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특히 밤에 잠들기 직전에는 너무 많이 마시지 마세요. 밤에 화장실에 자주 가게 되면 숙면을 방해할 수 있거든요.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은 단순해 보이지만 우리 몸 전체를 바꾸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뼈와 근육, 혈액과 뇌, 피부와 마음까지 물은 몸 구석구석을 적셔주며 우리를 건강하게 지켜줍니다. 오늘은 물 자주 마시기 습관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 동안 물 몇 잔을 마셨는지 한번 세어보시겠어요? 내일부터는 한 잔, 두 잔 조금 더 의식적으로 늘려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작은 물 한 잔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주고 삶을 더 활기차고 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